이사비에 대해서는 그럼 아까 말씀하신 게 육십이만 원으로 협상이 된 거네?
육십이만 원 하고. 네.
어, 사실 육십이만 원으로 채무자를 명도하는 케이스는 흔치 않아요. 아, 역시 선생님이 그동안 사업하시면서 내공이 굉장하시구나 느껴져요. 그게.
근데
이 사람을 설득하려고 했다기보다 너도 한번 객관적으로 알아봐라 라는 식의 협상법이 오히려 더 맞아 들어갔다는 생각이 들어서.
그러니까 두 달 동안 어찌됐든 간에 그냥 내 집을 갖고 계신 거잖아요.
어, 그거까지 감안을 하니까.
월세, 이자, 예, 해서
그렇죠? 맞아요. 그렇죠. 그것도 이자 내면서 시간을 들인 게 이사비를 드린 개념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낙찰 받고 순서대로 한번 좀 여쭤볼게요.
예, 낙찰 받고 선생님 말대로 그 이름 남기고 한 이, 삼 주 후에 연락이 오, 오시더라고.
음. 음.
이분이 이제 배당 받을 건 없고 손해볼 건 없는데 강제집행 비용 이것저것 다 해보면은 따님이랑 통화를 했는데 제가 하는 말 다 녹음하시라고 그랬어요. 저도 녹음할 테니까 미리 반드시 녹음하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저 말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알아보시라고.
음.
그리고 끊었거든요. 근데 또 전화기 와갖고 얼마나 주실 거냐고 이사비. 그래서 한 육십이만 원 정도 드리겠다.
음. 아, 그럼 낙찰 받고 그때 바로 왔었잖아요.
네, 그래서, 그래서 그, 네.
그래서 메모 붙여놓고 왔더니 채무자의 따님께서 연락이 왔었고, 그분은 여기에 거주할 생각은 없고 이사를 가겠다.
예, 이사 가신, 예,
그러면 이사비 얼마 줄 거냐? 이렇게 그래도 협상은 점점 좁혀졌다고 생각은 들어요.
네,
선생님은 그래도 혹시 오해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녹음은 철저히 하셔라 라고 또 인지를 시켜준 거고.
예, 예, 괜히 그렇더라고.
어.
사업할 때도 돈 거래할 때도 장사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오해 소지를 일단 없애버려야 돼요.
음.
뭐든지 실수한 건 실수한 거고 잘못한 건 잘못한 거지, 이 오해, 그러니까 사무소라는 말 있잖아요. 사람이 아, 이 새끼 나 속였나? 이런 생각이 들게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.
음.
사업할 때도 아, 이 새끼 나 속여먹었나? 아, 이익 보는 건 좋은데 이 새끼 나 속였나? 이런 마음은 이건 깨지고 비즈니스가 깨지거든. 명도가 뭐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.
네. 음.
인간관계라는 것이. 반드시 녹음하시라. 다 알아보시라. 그래서 이사비를 한 육십이만 원 이것저것 다 해보니까 그 돈도 나오, 나오겠더라고요. 강제 집행하고 두 달 가까이 계셨거든요. 두 달 동안 계시고, 그럼 제가 법적으로는 내 집에 선생님께서 점유하고 계신 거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대해서 소송을 걸 수 있다.
음.
녹음하시라고. 그거 다 해보고 월세, 이자 선생님께서 다 알아보시고 한번 해봐라. 그럼 내가 한 육십이만 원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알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선생님께서 알아보셨겠지. 젊으신 분이시더라고. 한 사십 대 초반?
어. 네네네.
이제 뭐 남동생한테도 물어보고 했나 봐요. 이렇게 싹 나가시고 저녁 아홉 시까지는 아버님이 이제 이 집 주인이신데 은행 거래가 이제 안 되시잖아요. 채무관계 때문에. 저는 아버님 은행으로 넣어드리겠다고. 아, 아버님이 은행 거래가 안 되니까 자기 통장으로 넣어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따님 통장으로. 그때 물어본 거예요. 따님 넣어도 되냐고.
네네네.
집 나가는 거 보고 번호키 받고 확인하고, 그럼 제가 아홉 시 이전에, 열두 시간 이전에 분명히 돈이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. 아침 여덟 시에 나갔거든요. 반드시 돈이 나가니까 거긴 걱정하지 마시라고. 녹음하시라고. 집에 가서 입금시켜 드렸죠.
어, 그렇게 오히려 상대방한테 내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 투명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셨더니 그분이 선생님을 신뢰하셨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
네. 아니, 그러니까, 음, 예.
알아보시라고.
어, 어, 맞아요. 저도 항상 근데 말하는 습관이 내 얘기 혹시 오해 생길 수 있으니까 녹음 이것까지는 아니었는데 선생님 말씀 듣다 보니까 저도 항상 아, 내가 생각은 이런데 너도 한번 알아봐. 대화 습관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아버님이 이제 저를 좋게 보시던 게 이런 것 같아. 바깥을 사두고 가잖아요. 바깥을 다 따드리고 이제 짐을 빼서 이제 이삿짐 버릴 거 버리고 하시잖아요. 근데 어리, 그 어르신께서 아직도 현역이신 것 같더라고요.
네네.
전기공사도 하시고 이런 현역이신데 따님한테 야, 저 아저씨한테 돈 좀 줘라 그러는 거예요. 그 치우는 아저씨도 있잖아요.
어, 어,
그 고물상 아저씨겠죠. 그래서 아, 제가 드리겠다고. 제가 줬어요. 그 아저씨한테 돈을.
어, 음.
이만 원 드렸던 것 같아요. 이만 원 드리니까 어르신이 거기서 이제 믿었던 것 같아요. 돈 나중에 준다는 거에 대해서. 거기서
이사비에 대해서는 그럼 아까 말씀하신 게 육십이만 원으로 협상이 된 거네.
육십이만 원 하고. 예.
어, 사실 육십이만 원으로 채무자를 명도하는 케이스는 흔치 않아요. 아, 역시 선생님이 그동안 사업하시면서 내공이 굉장하시구나 느껴져요. 그게 이 사람을 설득하려고 했다기보다 너도 한번 객관적으로 알아봐라 라는 식의 협상법이 호-, 오히려 더 맞아 들어갔다는 생각이 들어서.
근데 그러니까 두 달 동안 어찌됐든 간에 그냥 내 집을 갖고 계신 거잖아요.
어, 그거까지 감안을 하니까.
월세, 이자, 예.
그렇죠? 맞아요.
해서
그렇죠. 그것도 이자 내면서 시간을 들인 게 이사비를 드린 개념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, 그, 그거까지 제가 강제집행 얼마나 드냐.
네.
그래서 내가 반지하는 한 팔에서 십만 원, 고가 사다리차 쓰면 더 비싸다.
어.
그렇잖아요.
<laughs> 맞아요.
사, 예, 더 비싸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반지하는 선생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비싸지 않다.
맞아요, 맞아요.
예.
아, 맞아요. 그럴 때 혹시라도 비용이 더 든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부동산이 항상 반지하를 바라볼 때를 참고를 해서 똑같이 얘기하는 거야. 보통은 반지하를 좋게 얘기하지만 그럴 때는 아, 반지하는 그 정도 안 돼요.
예.
요렇게. 아, 맞아요.
그 배운 거예요. 영상 보고 배운 거예요. <laughs> 왜 배웠냐면 그때 수리하면서 반지하 수리비 인건비가 좀 덜 든다고 밑에 바로 내려가니까.
맞아요. 네. 아, 그런, 그런 게 있죠. 맞아요.
예.
그래서 잘 응용하신 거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.
예. 그래서
그래서 협상도 선생님은 시간 정도만 드린 거고 이사비도 합리적인 금액, 저렴한 이사비로 협상을 잘 한 것 같아요.
아 저는 개인적으로 아프시다 그래갖고 한 사 개월 예상했어요.
네. 그러니까
사 개월 동안 내가 안 들어가야지. 그러니까 두 달 계시더라고요. 한 사 개월 정도 예상했거든요. 말기 암 환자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말기 암은 받으면 한 삼 개월 정도 사시거든요. 계속 알아보셔라. 그러니까 막 닥달하지 않았어요.
음.
속마음은 한 사 개월 정도 지난 후에는 내가 얘기하려 그랬지.
어.
그때는 아 조금 빨리 알아보셔라. 그때는. 근데 아 처음에 시작할 때 아프시다 그러니까 예, 그래서 한 사 개월 정도는 내가 기다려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한 두 달 만에 이렇게 된 거죠.
아, 좀 느긋하게 선생님이 생각을 하셨구나. 또 상황을 잘 이해, 인지하고 이- 있으니까.
두 달 만에 나가신 거지. 그래서 다행히 생각하고 이사비도 드리고 그렇게 된 거예요.
음,
처음 시작할 때. 근데 여성분이 좀 알아보셨던 것 같아. 이것저것 뭐 강제집행하면 어떻게 되고, 강제집행 비용을 누구한테 청구할 수 있고, 내가 뭐 몇 달 동안 어쨌든 간에 불법 점유한 거잖아요.
그러겠죠.
거기에 다 알아보셨던 것 같아.
그렇죠.
십이만 원 정도 드리겠다고 했더니 남동생도 같이 왔더라고요. 남동생이 아 괜찮습니다. 예. 어르신이 연대보증을 잘못 써갖고 이렇게 된 거예요.
사업의 채무 관계도 그렇고 병원을 갖고 계시는 부분도 불편한 상황 때문에 아, 선생님은 조금 넉넉히 드려야겠다 한 부분 때문에 오히려 저는 빨리 협상이 또 됐다는 생각도 들어요.
예, 예. 그래서 한 사 개월은 음. 그래서 사 개월 마음을 딱 먹고 있으니까 말 그대로 부동산인데 갖고 칠 것도 아닌데 <laughs> 드릴 거 드리자.
그렇죠?
이사비는 이제 처음에 할 때 매달 며칠까지 주면은 얼마, 매달 며칠까지 주면 얼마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그렇게 배웠잖아요.
음, 네네네.
배울 때. 아니 늦게 나가도 육십이만 원 드리겠다 그랬거든. 근데 기간을 알아봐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알아보는데 그게 뭐 하루 이틀 되는 게 아니잖아요. 한 육십이만 원 정도 내가 드릴 마음을 갖고 있었지. 생각보다 한 두 달 만에 어떻게 집을 잡으셔갖고 이사를 가게 된 거예요. 그렇게 풀리더라고.
맞아요.
예.
그러니까 이것도 또 비슷한 것 같아요. 아까 집 입찰을 할 때는 아, 고집 갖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되고 요게 됐잖아요. 이 이사 시간에 대해서도 선생님이 오히려 아, 이거 뭐 최소 사 개월이고 한 육 개월 좀 더 지나도 괜찮다. 왜냐면 상황이 힘드시니까.
예, 상황이 너무 안 좋았으니까.
대신 이사비는 요 정도로 협상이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길게 넉넉하게 생각한 거니까 오히려 빨리. 그러면 삶의 태도를 우리가 어떻게 잡아야 될 것인가가 이 두 가지 큰 사례에서 저는 명확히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. 갖고 싶은 거는 아이, 안 가져도 상관없어. 이 사람한테 이만큼 시간을 줘야지, 넉넉하게 해줘야지 했더니 오히려 뭐 이분이 빨리 나가면은 이거는 뭐 득이 분명히 맞으니까 오히려 잘 풀리게 된 거 아닌가.
그래, 그러니까.